성욕이 강하고 정력이 강한 남자가 어, 이것도 타고나는 건가요?
예. 성욕이라는 거는 뭐 밝히는 거잖아요.
네, 네,
맞죠? 그런 거를 많이 좋아하는 거고, 정력은 이제 거기에 대한 힘이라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사주팔자에 성욕이 있고 뭐 있다 이런 거는 내가 지금까지 점을 보면서 어, 네 사주에 성욕이 많네, 어, 강하네, 이런 거는 크게 저는 점을 보면서 탁 꼬집어져서 뭐 나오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. 그런, 그렇지만 성욕이 강한 자, 우리가 이렇게 보면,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 엄마들이 이런 엄마들 얘기는 아니면 대주님들 아빠들 와갖고 하는 얘기가 뭐 하루에 뭐 한 번으로 만족을 못 한다든지, 나이가 들었는데도 아 남편 때문에 남편이 너무 막 이렇게 하자고 해서 이렇게 돼가 있는데, 그건 딱 두 종류예요. 정말 어, 내 천성이 이는 스킨십을 좋아하고, 그리고 자기가 몸 관리를 잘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 한 가지. 그리고 두 번째, 너무 지나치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너무 시도 때도 없이 하려 하고 막 하는 사람들은, 그 사람은 영적인 치료가 백 퍼센트 해야 됩니다. 그 집안의 청춘의 영가, 결혼을 하지 못하고 일찍 죽은 망자가 그 사람 몸에 왕래를 해요. 망자들은 극락왕생을 못하고 구중을 떠도던 이 망자들은요, 밑에 있는 자손들의 몸을 빌려서 지가 살아생전에 해보지 못한 걸 하려는 그런 습성이 있는 거예요, 귀신들은. 그렇기 때문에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. 제가 그런 걸 여러, 여러 번, 여러 번 상담 의뢰도 받아봤고 영적인 치료도 해서 정상인으로 돌아와도 해보게 해봤거든요.
그 치료를 하자마자 땡 하고 괜찮아져요?
네, 네. 그분의 그 망자, 청춘자의 영가를 정확히 집어내서 천도를 시켜버리면 없어져요.
하루아침에?
네, 없어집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백 퍼센트입니다.
어, 그분은 이제 새로 태어난 기분이에요.
어, 그분은 이제 정상적인 부부 생활이 되는 거죠. 정상적인. 차이가 나요. 정말 지나치다 하실 정도로. 어, 정말 이거는 부부간의 사랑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뭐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뭐 이게 뭐, 뭐, 뭐 아내인지, 어, 아니면 내가 뭐 이 사람이 그냥 성적인 뭐 이 뭐 도구인지 그 분별이 안 갈 정도의 그런 행위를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점집을 가세요. 어, 하루빨리. 하루빨리 점집을 가셔야 되고, 그 외에 이렇게 성욕을 좋아하고 하는 거는 그 사람 천성, 여자를 좋아하고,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여자 만나고 뭐 손잡고 뭐 업고 뭐 뒷동산 꽃동산에 놀러 가려고 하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? 여자를 만나면 어떻게 쓰든 이렇게 이, 이 환심을 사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만나가지고 사귀가지고 어떻게 이래, 어? 같이 뭐 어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게 남자의 어, 그거잖아요. 음, 그거는 천성이에요. 그거는 타고난 천성이고, 그리고 이제 정력이라는 거는 그것도 디엔에이, 내 부모님 그 윗대부터 이렇게 건강한, 어, 체력적으로 건강한 그 디엔에이를 받아야 돼요. 그는 뼈줄 본향, 젖줄 본향에 이렇게 건강한 뼈줄, 젖줄 본향의 자손으로 태어나면 그 자손도 건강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손들은 뭐 어디 가도 안 꿀리죠. 어디 가도 막 문전박대 안 당합니다. 인사되죠. 그런 사람들은. 어, 정력이 좋은 사람들은. 근데 이제 외형상으로 이렇게 보잖아요. 뭐, 뭐 저처럼 뭐 눈썹이 진하고, 뭐 이마가 이렇게 벗겨지고 이런 사람들이 뭐 정력이 좋다고 하잖아요. 아닙니다.
선생님께서 이제 외관상으로 봤을 때 어떤 사람이 좀 그런 거예요?
예. 제가 볼 때는요, 큰 사람보다 작은 사람.
체형이.
그러니까 체형이 마른 체형이고 작은 사람이 아니라 작으면서 땅땅한 사람, 다구진 사람, 키 크고 다구진 사람 말고 정말 막 키가 뭐, 뭐 떡대가 뭐 한 백팔십 얼마에 뭐 백구십 얼마 어깨 쭉 벌어지고 이상 별 볼 일 없어요. 그런. 그렇지 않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레슬링 선수들처럼 있죠. 체구는 작지만 이렇게 땅땅한 사람. 그리고 이 막 마디마디가 굵은 사람, 막 손가락도 막 굵고 뼈대가 굵은 사람, 이런 사람 정력 좋죠. 이래 막 저처럼 눈썹 진하고, 이래 저도 이렇게 탈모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마 벗겨지고 뭐 눈썹 진한 사람이 정력 좋다잖아요. 아, <laughs> 우리는요 저녁 해 떨어지면 잠부터 자요, 피곤해서. 그런데 뭐 나 눈썹 진하고 뭐 머리 벗겨지는데 내가 뭐가 정력이 좋아요. 해 떨어지면 자야 되는데 잠이 와서. <laughs> 그래서 외형상은 땅땅한 사람, 다구진 사람, 키 크고 눈썹 진하고 머리 벗겨지고 헛방, 그런 거 필요 없다. 뭐 아닌 사람도 있겠죠. 정력은 그느 쪽, 성욕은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된다. 끼가 다부지고 좋아하는 사람, 밝히는 사람, 색을 밝히는 사람. 사주상으로는 이렇게 사주가 높은 사람, 낮은 사람 이렇게 하기 전에는요, 이거는 참 표현하기는 그래요. 영적 신적으로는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뭐 선생님들마다 방울부채를 흔들고 아니면 뭐 쌀을 던지고 엽전을 던지면서 점을 보지만 여러 종류 있지만 이제 뭐 이렇게 사주를 쓰면서 아, 얘가 좀 색을 밝히는 친구구나, 어, 색을 밝히는 여자구나, 이런 게 이제 그냥 영으로 바치는 거죠. 사주가 높으면 색을 밝힌다, 낮으면 색을 밝힌다가 아니라 오로지 그냥 저희는 이제 영으로, 어, 눈치가 아니라 겉모습이 보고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쓰다 보면 뭐 엽전을 던져보면 흔들어 보면 그느 쪽으로 또 나와요. 백 퍼센트 나와요. 근데 이제 대놓고 아이고 아줌마 색 밝히네요 이럴 수는 없잖아. 근데 중요한 건 뭐냐, 자꾸 이렇게 막 쓰는데 아줌마 색밖에 안 보여. 색 밝히는 것밖에 머리에 자꾸 안 꽂혀. 그, 그만 꽂혀. 그러면 그 문제예요. 남편하고 각방 쓰는 것 때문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애인 문제라든지 남녀, 부부, 금술, 속궁합, 그는 문제 때문에 상담 온다는 거. 그게 영이에요. 아, 왜 이러지? 내한테 이, 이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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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란마귀가 있나? 왜 이 여자, 이 여자 아줌마 왔는데 왜 자꾸 이거 쌩만 보이지? 쌩만 보이지? 결국은 그 때문에 온 거라고요. 그래서 영점 신점이라는 거는, 어, 실망도 많이 가지겠지만요. 정말 닭살 돋고 많이 가십니다. 사람들. 진짜 이 신의, 신의 이 그거는 정말 알 수가 없어요. 끝이 없어요. 정말 저, 저 역시도 이렇게 하면서 아줌마 깜짝 놀라면 저 역시도 소름 닭살이 돋으면서 막 말을 해요. 그게 신점 영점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여자분들 키 작고 단단한 사람 만나세요. 저녁이 행복하려면.
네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예.